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위로를 전하는 달빛 철학입니다. 오늘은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깊은 통찰을 빌려 사람의 본성을 꿰뚫어보고 진정한 인연을 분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사람을 만나며 관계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 있으신가요? 마음을 나눴다 생각했는데 뒤통수를 맞거나 처음에는 좋게 봤던 사람이 시간이 지나며 실망을 안겨준 경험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을 판단할 때 겉모습이나 말에 현혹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님은 훨씬 더 깊은 곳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그 지혜를 통해 우리 주변의 인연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나아가 우리 자신의 마음까지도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사람을 볼 때 세 번의 시선으로 관찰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첫째, 평소의 행실을 보라. 둘째, 위기 상황에서의 태도를 보라. 셋째, 시간이 흐른 뒤에도 변함없는지를 보라. 이 세 가지 시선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뿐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에 뿌리 깊이 박힌 본성을 파악하는 데 결정적인 기준이 됩니다. 평소에는 친절하고 다정해 보이던 사람도 막상 자신에게 불이익이 닥치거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돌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다가왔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금세 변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 사람의 본질을 보여주는 신호라는 것이죠. 특히 정약용 선생님은 가언자를 경계하라고 하셨습니다. 가언자는 자기 주관 없이 상황에 따라 말을 이리저리 바꾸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능수능란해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신뢰하기 어려운 존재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언제든 말을 뒤집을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달콤한 말로 다가왔다가도 상황이 불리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 냉정하게 돌아서는 사람들 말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런 행동이야말로 본성이 썩어가는 징조라고 보았습니다. 자신의 말에 책임지지 않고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은 결국 자신을 속이는 행위이며 이는 곧 타인에게도 불신을 안겨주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렇다면 진심을 가진 사람, 즉 본성이 맑은 사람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님은 진심을 알 수 있는 세 가지 지표를 제시하셨습니다. 첫째, 작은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지 보십시오. 사소한 도움에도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사람은 그 마음 씀씀이가 따뜻하고 올곧습니다.
둘째, 작은 이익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주목하십시오. 아주 작은 이익이라도 자기만 차지하려 하거나 남을 속여서라도 얻으려 한다면 그 사람은 멀리해야 합니다. 반대로 작은 이익 앞에서도 타인을 배려하고 양보할 줄 아는 사람은 그 마음이 넉넉하고 깨끗합니다. 셋째, 남이 없을 때 타인을 어떻게 말하는지를 들어보십시오. 사람들의 뒷담화를 즐겨하거나 없는 자리에서 남을 깎아내리는 사람은 그 본성이 건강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남이 없는 곳에서도 타인을 칭찬하거나 허물을 감싸주려 노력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진실합니다. 이 세 가지 지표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사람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진정한 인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나를 바르게 세우고 나의 뜻을 존중하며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믿어주는 사람이 바로 진짜 벗이라고 말입니다. 단순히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 아니라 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어주는 존재야말로 진정한 인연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고요해진 뒤에 찾아오는 인연은 순결하고 값진 법입니다. 외로움이나 조급함 때문에 맺는 관계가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으로 선 후에 만나는 인연이야말로 오래도록 빛을 발합니다. 정약용 선생님의 이 말씀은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양보다 질이 중요하며 겉모습보다는 마음의 교류가 훨씬 소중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인간관계는 무엇일까요? 정약용 선생님은 정의 도둑이라는 표현을 써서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좋은 마음을 이용하고 우리가 베푼 선의를 지렛대 삼아 자신을 높이려는 사람들입니다. 존중을 무너뜨리거나 우리에게 죄책감을 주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멀리해야 합니다. 이런 관계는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결국 우리 자신의 가치를 깎아내립니다. 마음이 불편해지는 관계는 우리에게 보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나의 에너지를 갉아먹고 나를 스스로 작게 만들게 하는 관계는 용기 있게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자기 언어를 가지고 진실하고 솔직하게 소통하며 자신의 신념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한다고 조언하셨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정약용 선생님의 삶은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긴 유배 생활 속에서도 세상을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경험과 통찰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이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스스로를 존중하는 자존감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인의 평가나 시선에 너무 휩쓸리지 않고 나 자신의 중심을 굳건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는 오래 지속될 수 없으며 결국 나의 삶에 해를 끼치게 됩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정약용 선생님의 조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정은 쌓되 기준은 분명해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이해와 배려가 능사는 아닙니다. 때로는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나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진정한 배려가 될 수 있습니다. 존중은 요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먼저 배려할 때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할 때 그 관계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부드러움은 상대를 포용하고 경청하는 데서 나오며 관계의 중심이 됩니다. 강압적인 태도나 일방적인 주장은 관계를 망치지만 부드럽게 귀 기울이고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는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불교에서 이 세상을 사바세계라고 부르며 참고 인내해야 하는 세상이라고 말하듯 인간관계 역시 인내와 지혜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또한 사람의 마음은 물과 같아서 흐르게 하면 다시 맑아진다고 했습니다. 썩은 마음은 막혀있기 때문이라는 통찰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마음이 흐르지 않고 고여 있으면 탁해지고 스스로를 의심하지 않으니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썩지 않게 지킬 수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님은 세 가지 지혜를 알려주셨습니다. 첫째, 욕심을 자주 들여다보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욕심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욕심이 당연한 권리라고 착각될 때 문제가 시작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마음의 욕구를 제어하지 못하면 그 욕구가 주인이 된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인간의 품격은 욕심을 완전히 버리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욕심을 자각하고 조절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가끔 하루를 마치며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 나는 무엇을 얻고자 했는가? 그 대답이 너무 세속적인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날의 마음은 이미 탁해진 것일 수 있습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욕심의 실체를 바로 보고 마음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둘째, 남의 허물을 즐기지 마십시오. 정약용 선생님은 인간이 가장 쉽게 썩는 지점으로 남의 허물을 들춰낼 때 사람의 마음은 스스로 더럽혀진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의 실수나 약점을 이야기하며 자신이 우월하다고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의 마음에도 어둠이 스며듭니다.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남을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을 돌아봅니다. 타인의 허물은 거울과 같아서 그 속에서 우리 자신의 그림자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의 허물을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내는 대신 그 시간에 나 자신을 성찰하고 발전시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을 맑게 유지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셋째, 감사의 감각을 매일 새롭게 세우십시오. 정약용 선생님은 유배지에서도 매일 아침 오늘도 숨이 붙어 있음에 감사하노라고 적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많은 시련 속에서도 마음이 썩지 않았던 이유는 감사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씻어냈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욕심의 반대편에 서는 훈련입니다. 감사하는 순간 우리는 더 가지려 하는 마음에서 이미 가진 것을 알아보는 마음으로 전환됩니다. 이 세 가지는 거창한 도덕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일상적인 기술이며 이 기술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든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본성이 썩은 사람 앞에서도 아, 저 사람은 지금 자기 안의 어둠과 싸우고 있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 여유를 선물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진정한 깨달음은 타인을 꾸짖는 데 있지 않고 자신을 다스리는 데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본성을 지키는 일은 세상을 정화하기 위함이 아니라 내 마음이 썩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결국 세상은 타인을 바꾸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의 본성이 맑아지면 주변의 공기마저 조금은 달라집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살던 시대에도 사람의 마음이 썩는 이유는 탐욕, 시기, 교만이라는 세 가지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세상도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그 모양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요즘의 본성이 썩는 모습은 관계, 권력, 비교라는 세 가지 얼굴로 나타납니다. 첫째, 관계 속에서의 썩음, 즉 이용의 습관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서로에게 기대고 돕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누가 더 이득을 보느냐가 먼저 계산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사람은 이익으로 사귀면 반드시 원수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익으로 맺은 관계는 이익이 사라지는 순간 함께 무너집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사람을 봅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자신의 목적이 끝나면 아무 일 없던 듯 사라지는 사람. 그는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니라 거래를 한 것입니다. 거래의 관계는 냉정합니다. 감사는 짧고 요구는 깁니다. 이런 관계가 쌓이면 결국 마음의 신뢰가 말라버립니다. 본성이 썩은 사람은 남을 이용하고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에게 타인은 언제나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권력 속에 썩은 우월감의 중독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벼슬살이 속에서도 늘 경계했습니다. 사람은 높이 오를수록 교만이 발붙이지 않게 하라. 그는 관직보다 마음의 도덕을 더 무겁게 여겼습니다. 오늘날의 권력은 꼭 정치나 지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직장에서의 자리, 가정 안에서의 우위, 심지어 친구 관계 속의 영향력까지도 작은 권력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권력을 가진 사람이 다른 사람을 낮춰야 자신이 높다고 믿기 시작할 때입니다. 그때 본성은 썩기 시작합니다. 우월감은 달콤하지만 그 끝은 고독입니다. 남을 밟고 오른 자리는 언제나 불안정합니다. 왜냐하면 그 위에는 아무도 진심으로 함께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군자는 남의 마음을 얻어 스스로를 세우고 소인은 남을 누르고서만 안심한다. 본성이 썩은 사람은 타인의 존경이 아니라 복종을 원합니다. 그래서 그가 가진 힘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셋째, 비교 속의 썩음, 즉 끊임없는 결핍의 환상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가장 현대적인 썩음의 얼굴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남과 비교하며 끊임없이 결핍을 느낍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썼습니다. 타인과 나를 견주는 마음은 스스로를 갉아먹는 칼이다. 비교는 열등감의 불을 피우고 열등감은 질투를 낳습니다. 질투는 타인을 해치지 않아도 결국 자기 마음을 먼저 썩게 만듭니다. 누군가의 성공을 보면 기쁨보다 초조가 앞서고 남의 행복을 보면 내 불행이 커 보입니다. 이런 마음이 깊어지면 그 사람은 남의 불행을 바라는 지경에 이릅니다. 그때부터 마음은 썩기 시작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인간의 본성을 탐심의 그림자라 했습니다. 그림자를 없애려면 빛을 봐야 합니다. 즉, 자기 삶의 중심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썩음의 얼굴은 결국 한 뿌리에서 나옵니다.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자기 중심의 망상. 이 마음이 커질수록 관계는 피폐해지고 권력은 폭력이 되며 비교는 고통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썩음을 막는 길은 어디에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스스로를 돌아볼 때 다시 산다. 정약용 선생님은 평생을 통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다스리기 전에 먼저 자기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 그는 조선의 위대한 사상가이자 행정가였지만 그의 글 속에는 늘 한 가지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성찰 없는 사람은 배운 것이 많아도 어리석다. 그가 말한 성찰이란 단순한 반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마음을 낯선 눈으로 바라보는 일입니다. 우리는 남의 잘못은 한눈에 알아봅니다. 그러나 자신의 욕심은 놀랍게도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 마음을 편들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그 점을 날카롭게 찔렀습니다. 사람은 남의 허물에는 매를 들고 자기 허물에는 이불을 덮는다. 이 한마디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요. 남의 잘못엔 눈이 밝고 자기 어리석음엔 늘 관대합니다. 그런데 이 관대함이 바로 본성을 썩게 만드는 첫 번째 균열입니다. 자기 마음을 객관적으로 보는 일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약용 선생님은 매일 밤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하루를 마치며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오늘 나는 사람에게 부드러웠는가? 오늘 나는 나의 욕심을 따르지 않았는가? 오늘 나는 말보다 행동이 앞섰는가? 그는 이 세 가지 질문을 마음의 새 거울이라 불렀습니다. 그 거울 앞에서는 누구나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 성찰의 힘은 조용하지만 강력합니다. 한 번이라도 자기 마음의 거짓을 본 사람은 다시는 예전처럼 함부로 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깨달음은 한 번 보면 다시 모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눈은 닫히지 않습니다. 성찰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겸손은 곧 인간관계의 기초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타인을 공격하지 않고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썼습니다. 마음이 겸손하면 말이 부드럽고 부드러운 말은 덕이 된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일입니다. 그걸 아는 사람은 남을 쉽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는 타인의 어둠 속에서도 자기 그림자를 봅니다. 그 순간 이해가 생기고 이해는 연민으로 바뀝니다. 성찰은 또한 우리의 분노를 식힙니다. 분노는 언제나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는 확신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성찰은 그 확신을 녹입니다. 혹시 내가 보지 못한 게 있을까?
이 한 생각이 분노를 잠재웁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분노를 자기 중심의 불길이라 불렀습니다. 그 불길은 남을 태우기 전에 먼저 자기 마음을 그을립니다. 그래서 그는 말했다지요. 화를 낸 사람은 이긴 것 같지만 이미 진 것이다. 성찰의 철학은 결국 이런 뜻입니다. 본성을 썩지 않게 하려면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라. 그 이해가 깊어질수록 당신의 말은 가벼워지고 당신의 인간관계는 단단해집니다. 세상을 바꾸는 일은 먼저 자신을 비추는 거울을 닦는 데서 시작됩니다. 욕망은 늘 지금을 속삭입니다. 지금 이익을 잡아라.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라. 그 목소리는 달콤하고 논리적이며 설득력이 있습니다. 반면 본성의 목소리는 작습니다. 그것은 이익보다 평화를, 승리보다 떳떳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늘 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정약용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본성의 목소리는 작지만 오래간다. 욕망의 소리는 크지만 곧 사라진다. 이 짧은 말에는 인간의 도리가 담겨 있습니다. 잠깐의 욕망은 이익을 주지만 그 끝은 후회와 피로를 남깁니다. 반면 본성을 따른 선택은 당장은 손해 같지만 그 후에는 마음의 평화를 남깁니다. 우리가 흔들릴 때는 대부분 두려움 때문입니다. 잃을까봐, 밀릴까봐, 뒤처질까봐. 그러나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두려움은 잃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잃는 것이다. 욕망은 언제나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본성은 이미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이 두 목소리의 차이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렇기에 사람의 깊이는 무엇을 소유했느냐가 아니라 무엇에 흔들리지 않느냐로 드러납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런 사람을 봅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남을 탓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 그는 큰 성공을 거두지 않아도 어딘가 품위가 있습니다. 그 품위는 바로 욕망과 본성의 싸움에서 본성을 선택한 사람만이 가진 여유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 여유를 내면의 고요라 불렀습니다. 그 고요는 도망치는 침묵이 아니라 스스로를 이긴 뒤에 오는 평화입니다. 하지만 진짜 어려운 건 이 싸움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겼다고 내일 또 이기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마음의 싸움은 날마다 새롭다. 이긴 날은 맑고 진 날은 탁하다. 그 말은 우리의 마음이 늘 썩을 위험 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매일이 수행입니다. 매일이 시험입니다. 이 깨달음 직전의 고요한 순간에 우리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은 아무 대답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 안에 두 마음을 비춰볼 뿐입니다. 본성과 욕망의 싸움 속에서 우리는 매 순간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인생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하늘은 내게 벼슬을 주지 않았으나 마음을 주셨다. 나는 그 마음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그의 마지막 문장은 권력도 명예도 지식도 아닌 마음이라는 한 글자에 머물렀습니다. 평생의 싸움이 그 한 글자에 있었다는 뜻이지요. 인생의 참된 성공은 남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입니다. 본성을 지킨 사람은 손해를 봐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남보다 느리더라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을 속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바르면 세상이 삐뚤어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 말은 시대를 넘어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다가옵니다. 요즘 세상은 너무 빠르고 사람들은 너무 쉽게 비교하고 진심은 종종 이용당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말하지요. 착하게 살면 손해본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님은 그 말에 조용히 반문했습니다. 그 손해가 마음의 평화를 지킨 값이라면 정말 손해일까? 그 한 문장이 우리를 멈춰 서게 합니다. 본성을 지킨다는 건 거창한 도덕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입니다. 화를 내고 싶은 순간 참는 것, 남을 판단하기 전에 한 번 생각하는 것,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삼키는 것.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 한 사람의 인품이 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를 내면의 농사라 했습니다. 씨앗을 뿌리듯 마음을 가꾸면 언젠가 그 열매가 향기가 되어 돌아온다고 말입니다. 그 향기는 명함에도 말에도 얼굴에도 스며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사람 곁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다고 느낍니다. 그것이 본성이 맑은 사람의 힘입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를 압니다. 사람의 본성은 한눈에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보여줍니다. 시간이 그 사람을 증명합니다. 본성이 썩은 사람은 결국 자기의 냄새에 갇혀버립니다.
하지만 본성을 지킨 사람은 세월이 흐를수록 향기가 깊어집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남긴 마지막 가르침은 단순합니다. 마음을 닦는 일은 세상을 닦는 일이다. 이 말을 오늘의 결론으로 남깁니다. 사람을 만날 때 그의 겉모습보다 마음의 향기를 보십시오. 그 향기는 말보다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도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향기를 내고 있는가? 그 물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물음을 잃지 않는 한 당신의 본성은 썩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정약용 선생님이 말한 그 한 줄의 지혜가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맑게 비추기를 바랍니다. 말보다 향기로 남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만나면 그가 무엇을 귀하게 여기는가를 물어라. 그 한 문장이 오늘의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